마이크 하나인가?
아, 저기 무선 마이크 하나 있습니다.
예, 오늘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이월 십일 어, 제사십 차 최고위원회의를 국회 로텐더홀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사 일째 단식투쟁 중이신 손학규 당대표님, 어, 그럼 사십 차 최고위원회의를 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제사십 차 최고위원회 회의를 개최합니다. 아, 오늘 제가 바른미래당 대표로 취임한 지 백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에, 단식을 시작한 지 날수로는 닷새째, 만으로는 나흘이 지나갔습니다. 어, 이와 관련된 소회는 잠시 뒤에 가질 취임 백 일 기념 기자회견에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의결한 사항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바른미래당 최고위원회는 에, 국회의원 여섯 명과 원외위원장 삼십 명 등 총 삼십육 명의 인재를 지역위원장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또한 최도자 의원을 비롯하여 총 여섯 명의 당무감사위원을 임명했습니다. 새로 임명된 지역위원장과 당무감사위원 여러분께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의 활동에 기대하겠습니다. 어, 제가 단식으로 인해서 활동에 제약이 있겠습니다만 당은 우리가 정치개혁의 구심점이 되어야 한다는 각오를 가지고 조직 정비를 차질 없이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국무위원장의, 아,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서울 답방 소문이 우리 사회를 한참 떠들썩하게 하고 있습니다. 정부 측 인사가 서울타워의 예약을 받지 말라고 요청했다는 소문이나 대통령의 공식 일정을 모두 비워놓고 있다는 등 연내 답방은 확정되고 날짜만 문제라는 식이었습니다. 청와대는 북한 측의 답변을 기다린다는 입장이었다가 어제 드디어 김정은 위원장이 연내 답방은 힘들고 내년 초가 될 듯하다는 청와대 고위급 인사의 언급으로 이 문제는 일단락되는 듯 합니다만 아직도 연일 방, 연말 방문의 가능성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김정은 위원장의 방문을 적극 환영합니다. 한반도 평화의 중요한 초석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개인적인 남북관계 인식이나 개별적인 이해관계를 떠나서 김정은 위원장을 환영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김정은의 답방에 대해 북측의 자비를 구걸하고 있는 듯한 문재인 정부의 자세는 문제입니다. 연내 답방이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우리 측의 저 자세는 북한 측의 교만함을 불러올 수도 있지만 더욱 큰 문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반발을 초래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남북관계에서 대통령이 가장 중시해야 할 것은 남남 갈등의 유발입니다. 김정은의 방문이 대한민국 사회를 갈갈이 찢어놓으면 앞으로 남북관계 발전에 치명적인 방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문재인 정부가 혹여라도 김정은 답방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큰 잘못입니다. 낮아지는 지지율을 높이는 수단으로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문제는 경제입니다. 떨어지는 성장률에 망가지는 서민 경제를 회복하지 않고는 지지율이 결코 오르지 않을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남북관계에 쏟는 열정의 반만큼이라도 경제에 힘을 쏟아 시장을 활발하게 키우고 기업을 존중해 경기가 좋아지도록 힘써주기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전 기무사령관 이재수 장군의 영결식이 있습니다. 제가 단식 중이라 참석은 못하지만 조국의 안보를 위해 평생을 바친 이재수 장군의 영전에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자신이 안고 갈 테니 모두에게 관대한 처분을 바란다는 장군의 마지막 글에서 죽음으로써 아랫사람을 지키고 죽음으로써 명예를 지키고자 했던 군인의 강직함을 보게 됩니다. 이제 더 이상 강압적 수사가 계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적폐청산의 명목으로 평생을 국가에 헌신한 군인의 삶을 이런 죽음으로 몰아가서는 안 됩니다. 정부와 검찰의 맹성을 촉구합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지난 칠 일부터 팔 일까지 국회에서 보여준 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의 야합, 정치 기득권이 얼마나 무섭고 견고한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형성된 기득권 때문에 평등하지 못한 기회와 불공정한 과정, 정의롭지 못한 결과가 팽배해 있었고 이것이 촛불 시위를 불러온 원인이기도 합니다. 민주당은 그런 촛불 민심에 의해서 탄생한 정부입니다. 또 한국당은 촛불 민심에 의해서 몰락하고 심판을 받은 정당입니다. 그렇다면 민주당은 촛불이 명령한 기득권 타파, 개혁에 누구보다 앞장서야 했습니다. 또 한국당은 겸허한 자세로 반성하고 스스로를 쇄신하며 국민이 바라는 개혁에 동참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양당은 오히려 기득권 동맹으로 답했습니다. 촛불 민심을 배신했습니다. 그에 더해서 민주당은 민심 그대로의 선거제도로 개혁하는 것을 국회의원 밥, 밥그릇 지키기라는 어이없는 말까지 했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 이천십오 년 이후 민주당의 당론입니다. 대선과 총선의 공약입니다. 민주당 소속 의원이 세 명이나 대표 발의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최근까지 지지 발언을 했고 여야 상설협의체에서 합의문까지 작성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민주당의 밥그릇 지키기를 위한 것이었단 말입니까? 민주당은 이 발언에 대해서 야 삼 당에게 분명하게 사과해야 합니다. 어제 자유한국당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손학규 대표님 농성장을 단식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라고 해도 여러 가지 연동형이 있고 연동형 말고도 여러 가지 제도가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른미래당은 국민의 선택이 투표 결과가 사표화되지 않고 비례성을 강화하는 방안을 찾기 위한 방안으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제안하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보다 더 좋은 선거제도 또 방안이 있다면 말해 주십시오.
자유한국당이 이제는 선거제도 개혁에 대해서 회피하지 말고 뒤로 숨지 말고 앞에 나서야 합니다. 더 좋은 안을 검토해서 말해준다면 적극 검토할 용의가 있습니다. 임시국회 소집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산안 처리 야합을 하면서 민생을 계속 거론했던 것이 두 당입니다. 진짜 민생을 위해서라면 임시국회를 소집해서 책임 있는 해법을 내놓아야 합니다. 그러나 양당은 거부했습니다. 저는 지난 금요일, 토요일 이틀에 걸쳐서 두 원내대표에게 임시국회 소집의 필요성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했고 십이월 십일부터 이십일까지 최소한 십 일은 임시국회를 열어서 그동안 처리하지 못한 민생법안을 심사하고 처리하자고 지속적으로 주장해왔습니다. 특히 그간 여야 간 합의에 의해서 공공기관 채용비리 국정조사를 위한 국정조사 계획서를 채택해야 합니다. 또 사립유치원 삼 법 추가적으로 심사해서 통과해야 합니다. 탄력근로제 확대 적용에 대한 것도 매듭해야 합니다. 정개특위, 사개특위 연장해야 합니다. 시급한 민생 현안은 아직도 산적합니다. 또 선거개혁에 진정 관심이 있다면 임시국회를 통해서 조속한 심사와 합의 통과를 하면 됩니다. 대한민국 정치개혁과 민생 발전을 위해서 절박한 심정으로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양당은 임시국회에 즉시 응하십시오. 국회의원 세비 인상 문제가 많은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새해 예산안 처리와 함께 국회의원 세비가 일 점 팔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공무원 보수 인상률에 따른 것이라고 합니다. 바른미래당은 예산안이 처리되기 전인 지난 오일 의원총회를 통해서 이천십구 년도 세비 인상 예상분에 대해서 전액 반납을 의결하고 기부 형태로 반납받기로 결의한 바 있습니다. 이미 이천십팔 년도 국회의원 세비 인상분 전액은 각출되어서 포항 지진 피해 성금으로 전달한 바도 있습니다.
바른미래당은 국회 특활비 폐지에 앞장서서 이를 관철해 냈듯이 앞으로도 정치 기득권을 하나씩 개혁해 나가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공무원 보수 인상분 반납은 그 시작일 뿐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최근 누차의 국가망신을 자초한 외교부 장관과 외교안보 실무자를 모두 경질해야 합니다. 미국 대통령 케네디는 내치에서의 실수는 선거에서 한번 지면 그만이지만 외교에서 실수는 우리 모두에게 죽음을 가져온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과연 최근 우리 정부의 외교 행보가 적절하게 수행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게 생각합니다. 방금 손 대표님께서 언급하신 대로 김정은 답방에 모든 대통령의 일정을 비워놓는 것처럼 임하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오면 날짜 정해서 그냥 오면 됩니다. 왜 북한 정상 때문에 우리 대통령이 정상적인 업무 일정을 잡지 못하고 대기 모드로 있어야 됩니까? 최근에 한국 정부의 외교 행보를 보면 외교를 내치에 이용하려다 보니 국제사회에 조소를 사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최근 저신다 하던 뉴질랜드 총리도 그리고 과거의 다른 유럽 정상들도 문재인 대통령의 일방적이고 무조건적인 대북 제재 완화 요청에 대해 사실상의 거부 의사를 밝힌 바 있습니다. 인천공항만 나서도 전 세계가 우리의 일방적인 북한 바라기를 조소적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체코는 우리가 원전 수주 확률이 높지 않은 국가임에도 최근 국내에서 탈원전 정책에 대한 비판 여론이 높아지자 탈원전을 하면서도 원전 수출을 위해 노력한다 라는 내치용 메시지를 만들어내기 위해 무리한 일정을 감행하다 대통령이 관광객 처지가 되었습니다. 이런 식의 외교 참사가 누적되면 케네디의 말처럼 선거에 한 번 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불가역적인 피해를 남길 것입니다. 대통령께서 행하시는 외교는 우리 정부의 지향점을 드러내야 하되 반대로 상대국도 납득할 수 있는 메시지와 절차를 가져야 합니다. 미세먼지에 대해서는 중국에 대해 강력한 시정 조치를 요구하거나 집권 이전에 말했던 것처럼 위안부 협상에 있어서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는 정도의 뛰어난 외교수를 기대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전혀 국제사회와 동떨어진 북한 편들기와 국제 관행에 맞지 않는 아마추어적인 외교 행태를 즉각 멈춰야 합니다. 외교부 장관 즉각 경질하십시오.
십이월 팔일 다섯 시 더불어한국당이 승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해찬 당대표님, 홍영표 원내대표님, 김성태 원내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승리의 전리품까지 톡톡히 챙기셨습니다. 세비 일 점 팔 퍼센트 인상은 기본이고 일조 이천억 원의 에스오씨 예산을 증액해서 이해찬 대표는 국립세종수목원 조성자금을 이백오십삼억 원 증액하고 본인의 총선 공약인 세종시 국회 분원 건립 설계비 십억 원 신규 반영을 통해서 이백칠십억 원을 챙기셨습니다. 김성태 대표는 서울 지하철 구 호선 증차 예산 오백억 원을 우회 반영하고 국립항공박물관 건립 운영 육십억 원 등을 증액했습니다. 더불어한국당의 승리와 전리품 뒤에 남은 것은 피폐해진 민간 경제와 승자 독식의 대한민국 사회입니다. 피폐해진 민, 민간 경제, 바른미래당은 공공부분의 긴축 개혁을 주장하며 세비 일 점 팔 퍼센트를 반납함으로써 그 결의를 보였지만 폐허에 남게 되었습니다. 승자 독식의 대한민국 사회에 대해 바른미래당은 대한민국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 영역에 걸쳐있는 승자 독식의 일대 개혁을 위해 더불어한국당의 선거제도 개혁이라는 최소한의 의지를 요구했지만 폐허에 내동댕이 쳤습니다. 더불어한국당은 십이월 팔일 국회 본회의에서 무엇을 포기했고 무엇을 챙겼는지 똑똑히 아셔야 합니다.
어, 제가 그 단식 중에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갖고 취재를 해주시고 또 배려를 해주신 데 대해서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어제 그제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취재를 해주셨고 또 우리 당의 당직자들 또 개인적인 지지자들 또 여러 군데서 많이들 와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단식에 대한 소회는 이따가 백 일 기념 기자회견 열한 시에 열릴 겁니다만, 예, 감사를 드리고 오늘 저희 최고위원회와 또 백 일 기자회견을 위해서 자리를 비켜주신 우리 이정미 대표님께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러죠? 그러죠. 이정미 대표님께서 제가 옆에서 지켜봤습니다만 아주 꿋꿋한 자세로, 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확보하기 위해서 또 양대 거당의 횡포와 어, 독거에 저항하는 이러한 자세를 보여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우리 당원 당직자 여러분들께서도 어, 저는 뭐 건강합니다. 지금 어, 만으로 나흘째밖에 굶지 않았으니까 아직 건강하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어, 우리가 제왕적 대통령제를 거부하고 합의제 민주주의를 위해서 나가는 우리 바른미래당의 그 행보 힘차게 나아갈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 공개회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공개 어딨어?
비공개, 비공개 회의 하겠습니다.
들었어?
<laughs> 이거 어떻게?